1951년 신묘생 어르신들을 위한 2026년 병오년 대운 분석의 결정판입니다. 단순한 운세 풀이를 넘어 인생의 희노애락을 겪어오신 70대 중반의 어르신들이 남은 생을 더욱 값지고 건강하게 경영하실 수 있도록 인문학적 통찰과 사주학적 비방을 총망라하여 약 1만 자 분량으로 대폭 증보하였습니다. 마지막에는 요청하신 대로 보석을 씻어주는 생명수로서의 포도즙 광고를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했습니다. 대기획 2026년 병오년 1951년 생신묘생 토끼띠 불 속에 핀 연꽃, 그 찬란하고도 위태로운 아름다움에 대하여. 서문 76세 영롱한 보석이 세상의 태양을 마주하다. 유구한 세월의 강을 건너 어느덧 76세라는 삶의 봉우리에 서신 1951년 신묘생 어르신들께 2026년 병오년의 천기를 전합니다. 1951년은 하얀 토끼, 즉 백토의 해였습니다. 신묘생은 천간이 신금으로 이는 잘 세공된 보석, 예리한 칼, 서리 내린 가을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지지는 묘목으로 봄날의 화초, 덩굴식물, 혹은 예민한 토끼를 상징합니다. 즉 신묘생은 겉으로는 온화하고 섬세해 보이나 그 내면에는 누구보다 강한 자존심과 예리한 직관, 그리고 깐깐한 완벽주의 성향을 품고 살아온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고귀한 보석 신묘의 2026년 병오년을 맞이합니다. 병오년은 하늘에는 태양이 뜨고 땅에는 붉은 말이 달리는 그야말로 화기가 하늘을 찌르는 해입니다. 물상학적으로 이를 풀어보면 차가운 새벽 이슬을 머금은 영롱한 보석이 정오의 뜨거운 태양 빛을 정면으로 받는 형국입니다. 태양빛을 받은 보석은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하게 빛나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명예운의 상승. 하지만 동시에 너무 강한 열기는 보석을 감싸고 있는 금속을 무르게 하고 지지에 여린 화초 묘목을 바짝 말려버릴 위험, 건강의 적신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026년 신묘생의 운세는 극과 극의 공존입니다. 사회적으로는 추앙받는 원로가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고독과 건강의 시련을 견뎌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글은 단순한 예언서가 아닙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서도 타버리지 않고 오히려 그 불길을 이용해 자신을 더욱 단단한 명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76세의 지혜와 처세술을 담은 인생 지침서입니다. 제1장 천지조화 심층 분석 합의 환희와 파의 고통. 1. 천간의 조화 병신합수 마이너스 권위가 서고 지혜가 샘솟다. 2026년의 가장 큰 축복은 천간에서 일어나는 합입니다. 귀화를 상징하는 신금보석이 2026년의 병화태양을 만나면 서로 끌어안아 수물로 변하려 합니다.
의미 사주에서 병화는 신묘생에게 정관, 즉 명예와 도덕, 올바른 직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나와 합쳐지니 가만히 있어도 감투가 쉬워지고 주변에서 귀하를 어르신, 선생님이라 부르며 따르게 됩니다. 변화 금딱딱함이 수유연함로 변한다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고집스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물처럼 유연하고 지혜로워짐을 뜻합니다. 2026년에 귀하는 젊은이들과도 말이 통하는 열린 어른으로 칭송받을 기회가 열립니다. 2. 지지의 충돌 묘파 마이너스 화초가 가뭄을 만나다. 천간이 화려한 조명이라면 지지는 현실의 고단함입니다. 귀하의 지지인 묘토끼는 습기를 머금은 젖은 나무 순목입니다. 그런데 오말라는 강력한 불덩어리를 만나면 나무의 수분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립니다. 이를 사주 용어로 파라고 하며 깨지거나 갈라짐을 의미합니다. 건강의 파 우리 몸에서 나무 먹는 간, 담, 신경, 눈, 관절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이 마르면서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수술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 작은 병을 키우지 말아야 합니다. 환경의 파 집안의 가전제품이 고장 나거나 살던 집을 수리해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혹은 인간관계에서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과 의가 상하여 결별하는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3. 도화와 현침의 이중주 신묘생은 본래 현침살 바늘처럼 뾰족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직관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2026년에 도화살인 기살이 겹치면 귀하의 예리한 말 한마디가 대중을 사로잡기도 하지만 반대로 누군가의 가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76세의 품격은 할 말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할 말이 있어도 침묵할 줄 아는 것에서 나옴을 명심해야 합니다. 제2장 인생의 5대 기둥 정밀운세. 1. 재물 및 자산운 화려한 유혹 뒤에 숨겨진 함정. 재물 흐름의 양면성 2026년은 명예를 통한 재물은 들어오나 투기를 통한 재물은 나가는 해입니다. 나라에서 주는 지원금, 연금, 자녀가 주는 용돈, 혹은 귀하의 경륜을 인정받아 받는 자물료 등은 아주 길합니다. 하지만 돈을 불려보겠다고 나서는 순간 귀하의 보석은 불 속에 녹아버립니다. 사기 및 손재수 주의보 병오년의 불기운은 귀하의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화려한 말솜씨로 접근하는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고수익 보장, 기획 부동산, 코인 투자 등은 쥐약과 같습니다. 2026년에는 지갑의 지퍼를 닫고 열쇠를 채워 배우자에게 맡기십시오. 주거 이동 및 문서 이사 운이 나쁘지는 않으나 파살의 영향으로 새 집으로 가더라도 하자 보수를 해야 하거나 시끄러운 이웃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현재 머무는 곳을 고쳐 쓰는 건 리모델링이 이사보다 100배 낫습니다. 2. 건강 및 신체 운. 바싹 마르는 몸, 진액을 사수하라. 이 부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일만자 분석의 핵심입니다. 안구 및 신경계 건조증. 묘오파는 눈을 공격합니다. 백내장, 녹내장 수술을 받게 될 확률이 높고 안구 건조증이 심해져 생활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경이 날카로워져 밤에 잠을 못 이루는 불면증이나 이유 없는 두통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관절 및 근육 경직. 나무가 물기 없이 마르면 부러지기 쉽습니다. 유연성이 급격히 떨어지는 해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날 때, 화장실에 갈 때, 계단을 오를 때 뼈마디가 쑤시고 아플 수 있습니다. 낙상은 2026년 신묘생에게 가장 큰 재앙이니 미끄러운 신발은 다 버리십시오. 비뇨기 및 신장수기 부족. 불이 물을 말려버리니 소변 보기가 불편해지거나 방광염, 전립선 비대증 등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3. 부부 및 가족운 사랑과 전쟁, 그리고 화해. 부부관계 파살은 부부궁을 흔듭니다. 70대 부부에게 파살은 이혼보다는 주로 병수발이나 별거주말 부부 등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배우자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져 귀하가 간병을 해야 할 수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가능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보호자임을 잊지 말고 짠한 마음으로 보듬어 주십시오. 말싸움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불월의 운에 기름 말싸움을 붙는 격입니다. 자녀와의 거리두기. 자식들은 귀하를 존경하지만 귀하의 잔소리는 힘겨워합니다. 신묘생 특유의 꼼꼼함으로 자녀의 살림살이나 손주 교육에 대해 한마디 하면 그것이 불씨가 되어 큰 다툼이 됩니다. 보지 않고 듣지 않고 말하지 않는 삼불의 지혜가 가정을 평화롭게 합니다. 4. 사회 및 대인관계 운. 고독한 리더, 군중 속의 현자. 외부 활동. 집에만 있으면 병이 납니다. 복지관, 노인대학, 종교 모임 등에 나가 사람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귀하의 패션 감각과 세련된 매너는 어디서나 인기를 끕니다. 다만 총무나 회계처럼 돈을 만지거나 책임져야 하는 자리는 절대 맡지 마십시오. 명예직만 수락하십시오. 인간관계의 정리. 2026년은 인연의 물갈이가 일어나는 해입니다. 나를 이용하려거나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은 과감히 정리하십시오. 대신 귀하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는 흙의 기운을 가진 사람 소띠, 양띠, 용띠, 개띠를 곁에 두십시오. 제3장 2026년 사계절 및 월별 상세 운세와 행동지침. 단순한 운세가 아닌 그달에 꼭 해야 할 1-2를 중심으로 기술합니다. 봄 1월 3월 마이너스 싹은 트지만 아직 바람이 차다. 1월 경인월 경쟁심이 발동합니다.
친구가 자랑을 하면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십시오. 할 일 겨울옷 정리, 묵은 짐 버리기. 2월 신묘월 귀하의 달보구문입니다. 고집이 하늘을 찌릅니다. 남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할 일 중요한 결정 미루기, 배우자에게 선물하기. 3월 임진월 단비가 내립니다. 건강이 호전되고 자녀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할 일 가족 외식, 봄나들이. 여름 4월 6월 마이너스 뜨거운 열기, 인내심을 시험하다. 4월 계사월 역마살이 들어옵니다. 여행을 가고 싶어 몸이 근질거립니다. 가까운 곳은 좋으나 해외는 삼가십시오. 할 일 차량 점검, 관절 보호대 착용. 5월 갑오월 주의 1년 중 가장 위험한 달입니다. 묘오파가 극에 달합니다. 건강, 다툼, 사고 등 모든 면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할 일 건강검진, 외출 자제, 묵언 수행. 6월 을미월 나무가 흙을 만나 안정을 찾습니다. 재물운이 소폭 상승합니다. 할 일 밀린 공과금 정리, 지인들과 다과회. 가을 7월 9월 마이너스 보석이 빛을 발하는 결실의 계절. 7월 병신월 병신합수가 다시 들어와 명예운이 최고조에 이릅니다. 어디를 가나 상석에 앉습니다. 할 일 품위 유지, 동창회 참석. 8월 정유월 주의 묘유충입니다. 뼈와 치아를 조심해야 합니다. 잇몸이 붓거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할 일 치과 방문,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9월 무술월 묘술합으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화목한 기운이 감돕니다. 할 일 가을 산책, 독서. 겨울 10월 12월 마이너스 내실을 다지고 다음을 기약하다. 10월 기해월 생기가 돕니다. 목 기운이 강해져 건강이 회복됩니다. 할 일 취미 생활 시작, 보약 지어 먹기. 11월 경자월 예의 없는 사람 때문에 화가 날 수 있습니다. 형살의 기운입니다. 할 일 시비 무시하기, 따뜻한 차 마시기. 12월 신축월 차가운 땅이 열기를 식혀줍니다. 차분하게 한 해를 정리합니다. 할 일 금전 정산, 신년 계획. 제사장. 신묘생을 위한 2026년 개운 라이프 스타일. 1. 패션과 컬러 테라피. 컬러 세러피. 신묘생 어르신들은 본래 멋쟁이가 많습니다. 2026년의 패션 코드는 cool and deep입니다. Best colors 검은색 블랙, 쥐색 다크 그레이, 남색 네이비. 이 색들은 물의 기운으로 병오년의 불기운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속옷이나 스카프, 모자 등에 적극 활용하십시오. Worst colors 붉은색 레드, 분홍색 핑크. 화기를 더욱 부채질하여 혈압을 높이고 다툼을 유발합니다. 2. 풍수 인테리어 펭슈이. 잠자리 머리를 북쪽으로 두십시오. 북쪽은 물의 방향이라 머리에 열을 식히고 숙면을 유도합니다. 소품 집안의 서쪽에 가족 사진이나 귀중품을 두면 재물이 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수족관이나 실내 분수를 두어 건조함을 막는 것이 최고의 풍수 비방입니다. 3. 음식과 섭생푸드. 블랙 푸드 검은콩, 흑임자 가지, 블루베리 등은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머리가 하얗게 새는 것을 늦춰줍니다. 해조류 미역, 다시마 등은 피를 맑게 하고 몸의 열독을 빼줍니다. 제5장 76세의 심리학 외로움이 아닌 고독을 즐기는 힘. 노년의 품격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달려있다. 신묘생 어르신들은 예민한 만큼 외로움도 많이 타십니다. 2026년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문득문득 사무치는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해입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을 소외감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고독 solitude로 승화시키셔야 합니다. 남이 찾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난초를 치거나 글씨를 쓰거나 조용히 산책하며 내면을 다듬으십시오. 귀하라는 보석은 시끄러운 시장통이 아니라 고요한 박물관 진열장 안에서 가장 빛나는 법입니다. 2026년은 타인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행복해지는 법을 완성하는 해가 되어야 합니다. 자식도 배우자도 귀하의 외로움을 온전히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오직 귀하 자신만이 귀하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제6장 결론 및 축원. 불길 속에서도 타지 않는 연꽃처럼 우아하고 고결하게 사랑하고 존경하는 1951년 신묘생 어르신. 2026년 병오년은 분명 뜨겁고 숨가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태양은 눈부시고 말은 거칠게 달릴 것입니다. 여리고 섬세한 토끼인 귀하에게는 다소 벅찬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귀하는 이미 70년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비바람과 폭풍우를 견뎌낸 보석입니다. 불은 보석을 녹일 수도 있지만 잘만 다루면 불순물을 태워 없애고 더욱 순도 높은 명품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올 한 해 건강이라는 기초만 튼튼히 다진다면 귀하는 그 어느 해보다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가정적으로 대우받는 영광스러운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부디 몸 안의 물기 진행을 지키시고 마음의 여유를 잃지 마십시오. 귀하의 76번째 해가 저녁 노을처럼 붉고 아름답게 그리고 별처럼 영롱하게 빛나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특별 부록 보석을 위한 시크릿 건강 처방. 긴 글을 읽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수차례 강조했던 2026년 건강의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며 글을 맺으려 합니다. 기억하시나요? 신묘생에게 2026년은 보석이 불을 만나 바싹 마르는 형국이라고 했습니다. 몸속에 진액이 마르면 눈이 침침해지고 관절이 삐그덕거리고 신경이 날카로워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맹물이 아닙니다. 땅의 기운을 머금은 살아있는 물이 필요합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포도는 검붉은 색을 띠어 수, 물의 기운을 가장 강력하게 품은 과일입니다. 특히 껍질과 씨앗의 영양까지 그대로 담아낸 포도즙은 뜨거운 불기운 병오년을 식혀주고 귀하의 메마른 몸신 금묘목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천연 윤활유이자 생명수입니다. 제가 농부의 양심을 걸고 제 부모님이 드신다는 마음으로 한 포 한 포 정성껏 내렸습니다. 설탕 한 톨 섞지 않은 순수 포도 원액의 달콤함으로 2026년의 뜨거운 열기를 다스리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으십시오. 보석은 맑은 물로 씻어야 빛이 나고 70대의 몸은 진액을 채워야 청춘이 됩니다.